안녕하십니까. 생따비전메이커김일교수입니다. 오늘은 멘탈의연금술 생따 습관 챌린지 43일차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요, 테스트 할 기회라고 생각하라고요. 테스트할 기회. 이 두려움의 용을 쫓아내는 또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테스트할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맞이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테스트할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것을 이렇게 하면 될까요? 첫째, 화를 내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담대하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화를 여러분들은 잘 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화를 많이 절제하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화를 내게 되면 그 상황들이 개선이 되지 않고 악화가 됩니다. 결국 내가 어떻게 그 상황을 대처해 나갈 건가, 그거는 이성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성적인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화를 내지 않게 됩니다. 우리 멘탈연금술 책에 그 사례가, 이런 사례가 나와요. 이 보드 셰퍼가 식당에 가서 앉아 있는데요. 어떤 노 부부가 식당에 딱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주인이 종업원이 이 노부부가 들어온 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노부부가 이제 주문을 해달라고 했더니 퉁명스럽게 뭐가 필요하냐고 그래서 주문을 해서 한 30분 기다려서 음식이 나왔는데 노부부가 주문했던 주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부부가 우리가 주문했던 게 아닌데 그랬더니 종업원이 퉁명스럽게 그냥 드시지요. 새로 주문하면 1시간이나 걸리는데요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노부부가 아무런 화도 내지 않고요. 끝까지 참으면서, 아, 우리 지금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인내심을 테스트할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은데 1시간 기다릴 테니까 새로 만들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종업원이 고개를 인사를 푹 하면서 예, 알겠습니다. 바로 만들어다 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이 노부부는 그 식당의 VIP 고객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내 자신을 참아내는 것, 그것이 이런 엄청난 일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요, 화를 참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인내심을 가져야 돼요. 참는 거에서, 화를 내지 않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한 인내심, 기다려줌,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필요해요. 실제로 살아가면서 이런 기다려줌을 통해서 어떠한 그 신뢰를 얻는 일들이, 신뢰를 쌓아가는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합니다. 화를 참고 인내하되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해요? 담대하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책에서 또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사형수가 왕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왕이시여, 저를 살려주시면 1년 내에 왕이 타는 말을 나는 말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정말로 네가 1년 뒤에 내 말이 나르지 못하면 너와 내 가족들까지 다 능지처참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족들이 와갖고 너 미쳤냐라고 얘기했을 때 가족들에게 이 친구가 얘기를 합니다. 1년이라는 시간은 길다. 왕이 죽을 수도 있고 실제로 말이 날 수도 있고 어떤 상황이 생길지 아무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그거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다. 나는 담대하게 이야기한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사시나요? 오늘 하루를 이렇게 담대하게, 그렇죠? 테스트라고 생각하고요. 테스트라는 기회가 나한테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해요? 화도 참아내고요. 인내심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여러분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명절에 잘 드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화이팅하고 2월을 멋지게 준비하는 이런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생따비전메이커 김일 교수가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